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51장 오늘 본문 예레미야 51장의 마지막 부분인 54절에서 64절의 말씀으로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상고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이순신 장군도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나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그러니까 국민도 그렇고 왕도 또 모든 신하들도 그 이제 수백 수천 석의 이제 배를 갖고 침략해오는 일제 수군에 모두 끝났다 절망을 했는데 오직 믿음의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우리 이순신 장군은 끝난 게 끝난 게 아님을 보여줬고, 우리 삶 속에서도 그런 게 있습니다. 작은 희망의 하나를 붙잡고 사는 이들이 있죠. 그들에게도 어쩌면 그걸 놓을 수 없는 이유가 있지만 정말로 남들이 보지 못하는 참된 승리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우리도 승리의 눈이 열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습니다. 사실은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 말하는 이유가 있고, 그래서 먼저는 첫 번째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소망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바벨론의 이 예레미야 51장 이 바벨론의 패망, 멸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 읽은 54절부터의 내용을 보면 바벨론에 이제 부르짖는 소리가 들린다. 당시에는 사실은 바벨론이 너무나 강력한 그런 제국을 형성하고 있어서 모두가 그 나라가 멸망할 줄 몰랐는데, 오늘 본문에는 바벨론이 황폐하리라라는 이 예언의 말씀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울부짖는 소리가 오늘 본문에는 들리고, 원수들이 물같이 일어나서 파도같이 요란한 소리를 내어서 덮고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러서 끝나는데, 56절 후반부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그러니까는 그 강력한 원수 같은 나라가 패망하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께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일어나서 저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교만했고 자신들은 절대로 쓰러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 나라의 멸망을, 마지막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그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신뢰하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하는데요. 아무리 우리 원수가 강해도, 그들의 화력과 군사력이 아무리 지금 강해 보인다 할지라도 오늘 이 바벨론의 멸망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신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에 마땅히 무기를, 군사력을 이렇게 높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더욱 신뢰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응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이 바벨론의 사실은 처참한 묘사가 그려지고 있어요. 57절에서도 보니까 그들이 취하고 깨어나 잠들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57절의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죠. 그리고 그들의 성벽이 회파될 것이고 불탈 것이고 58절 마지막에는 쇠잔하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힘도 내지 못하고 이전에 좋았던 권세와 권력이 아무 소용이 없음을 드러낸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를 대신해서 모든 것을 갚아주시는 이 대적의 원수를 끊어버리시는 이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는 하나님을 이제 통치하심을, 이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말씀하신 것을 이루는 것을 우리가 신뢰하기를 원하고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이 59절에서 마지막 읽은 이 64절의 말씀 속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59절에 보면 유다왕 시드기야 4년에 이제 이 마지막 유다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런데 이 끌려갈 때 같이 끌려가는 네리아의 아들 스라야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59절에 보니까 병참감, 왕의 이 병참은 이제 군수 무기를 다 이렇게 담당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이 새번역에 보면은 왕의 수석 보좌관으로 되어 있어요. 이 왕의 수석 보좌관이 함께 그와 바벨론으로 적군으로 끌려가는 상황 속에 있었는데 그 스라야에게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달해주고 책을 줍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었어요. 그러나 이 상황 속에서는 끝났죠. 자신들의 왕이 이제 다윗 왕가가 완전히 끝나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모두가 다 슬피 울고 뭐 나라가 패망했으니 하늘이 울고 땅이 울고 그냥 모두가 절망에 빠진 상황이었는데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씀을 주면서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이 바벨론의 예언인데 이 바벨론이 바로 이렇게 멸망할 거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알지만 이 유다에 대해서 하나님은 아직 희망과 소망을 주시고 그 나라의 재건을 약속하시고 다시 한번 그 통치자를 일으켜 주실 거라는 것이죠. 실제로 그 완벽한 왕가를 세우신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벨론에 이르러서 그 책을 읽었을 때 이 대단해 보이고 거대해 보이는 이 제국도 멸망당하는 하나님의 통치가 아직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 약속의 말씀 우리는 여전히 붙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끝난 게 끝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원수들은 몰락할 것이고 저들이 지금 힘이 있다고 교만하고 저들이 이 모든 대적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저들을 힘들게 하는 모든 것에 이 권세는 다 마무리될 것이죠. 우리에게는 진정한 왕이 일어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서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았으나 그 무덤에서 부활하심으로 모두가 끝났다 했을 때 끝난 게 아니다 일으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40일 함께 하셨고 또 오순절 제자들에게 성령을 허락하심으로 그들이 권능을 받고 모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증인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리라라는 그 예언의 말씀을 하시면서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를 거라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때가 반드시 이르게 될 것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 올지라도 이 약속의 주님을 붙잡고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말씀을 붙잡고 기다리고 소망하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어진 우리의 삶 속을 어떻게 살게 돼야 될까요? 힘있게 소망하면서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여전히 통치하고 계시는 그 주님만을 신뢰하며 절망이 있을지라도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 우리 주님이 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역전과 반전의 드라마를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주의 자녀들의 삶에도 여전히 그런 끝난 게 끝난 게 아닌 놀라운 은혜의 삶을, 반전의 역사를 소망하고 우리는 주님을 더욱더 붙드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연약이 또 우리 믿음 없음이 아버지 하나님 상황과 환경 때문에 낙심하게 되지만, 그러나 오늘도 주의 말씀을 붙잡고 끝난 게 끝난 게 아님을 오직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통치하고 계시고 가장 선하고 복된 곳으로 인도해 주심을 믿고 오늘도 신뢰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의 은혜를 주셔서 이 세상 가운데 그 모든 것을 절망하고 힘들어하고 포기하는 이들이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복음이 그들의 모든 삶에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생명의 복음을 또한 전하는 열방으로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과도 함께하여 주시길 원하고 위정자들도 알고 깨달아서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통치를 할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외롭고 힘든 이들이 있다면 주의 백성들에게 오늘도 찾아가 주셔서 치료하여 주시고 아버지 강하고 능력이고 담대하게 아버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오늘 우리 박승 집사님 수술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주께서 손잡고 들어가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종양 잘 제거되고 다시 아버지 건강한 몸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와 평강의 주께서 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 아버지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하게 도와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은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폭력의 우상 무너지고 아름다운 복음의 통일이 이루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이 현 시대의 아픔과 아버지 하나님 주여 어려움들이 떠나가고 주님의 통치가 일어날 수 있는 아름다운 아버지 복음의 나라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삶의 가정의 터전의 일터에 함께 하셔서 안전으로 기쁨으로 평강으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고 동행하실 줄 믿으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